명품 브랜드 중에 하나죠. 자, 바바리아 크루저 사십육 스타일입니다. 굳이 배에 올라가지 않고서도 여기서 리모트 컨트롤로 해가지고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는 겁니다. 이 요트에 들어갈 수 있는 모든 풀옵션 장비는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좋은 배든 나쁜 배든 어느 배를 제가 딱 들어오면 느끼는 게 있어요. 야, 이 선주님이 얼마만큼 배를 좋아하면서 관리를 하는가, 이걸 딱 볼 수가 있는데, 들어오자마자 먼저 향기부터가 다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디스커마린 오바마 선장입니다. 야, 감성 최고의 세일요트입니다. 모델을부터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국가는 독일입니다. 아, 명품 브랜드 중에 하나죠. 자, 바바리아 크루저 사십육 스타일입니다. 연식 모델은 이천십칠 년 모델입니다. 오 년, 육 년 정도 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자, 지금부터 배를 소개하겠습니다. 제가 배를 탑승하기 전에 자, 하나를 보여드릴게요. 자, 리모컨입니다. 안쪽에 들어가서 버튼 눌리면 뒤에 플랫폼이 전동으로 눌리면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는 게 있지만, 선주님이 이 리모컨을 또 하나 장착을 해놨어요. 그래서 굳이 배에 올라가지 않고서도 여기서 리모트 컨트롤로 해가지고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는 겁니다. 야, 이 옵션 정말 좋은데요. 이 버튼 하나만 눌리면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지금 위쪽으로 올라가는데, 와, 지금 바닥에 이런 재질이 전부 다 원목이라고 보시면 돼요. 야, 근데 관리 상태가 처음 그 새 배인 것처럼 정말로 관리를 잘 해놨어요. 이런 것만 보면 선주님이 얼마만큼의 배를 애정을 갖고 관리를 했는가, 저는 좀 바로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위에 올라와 있는데 요트들이 대부분 어, 핸들링이 한 개짜리가 있고 두 개짜리가 있어요. 자, 지금 이건 듀얼입니다. 오른쪽 port starboard에서 양쪽에서 핸들링을 할 수 있는 이런 핸들이 두 개가 있습니다. 핸들이 왜 두 개가 있느냐? 자, 지금 이 요트는 세일 요트입니다. 바닷가에 나갔을 때 자연의 바람으로 이렇게 세일링을 하다 보면 바람이 오른쪽 왼쪽으로 불 때 배가 이렇게 각도에 따라 기울어집니다. 어, 바람이 왼쪽에서 불어왔을 때에는 이 바람의 풍향을 받고 배가 이렇게 기울어집니다. 어, 오른쪽으로 기울어졌을 때는 오른쪽에서 핸들링을 하고, 왼쪽으로 기울어졌을 때는 왼쪽에서 운전을 하면 좀 더 수월하게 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또 이런 스키퍼들이 양쪽에서 두 분이 하다 보면 좀 손쉽게, 어, 꼭 한 분이 아니어도 양쪽에서 교육하기도 아주 유용한 요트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앞쪽에 지금 운전석이 와 있어요. 야, 앞쪽이 너무 멋집니다. 아, 지금 앞쪽에 지피에스 plotter입니다. 배 운항 중에 자동차로 보면 내비게이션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해양의 바닷가에서 이렇게 길을 안내하는 이런 지피에스 plotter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 또 오른쪽에 또 이렇게 보시면 bow thrust라는 게 있습니다. 바바리아 사십육 요트는 앞쪽 bow 하나, 그리고 중간 쪽에 이 bow thrust가 하나씩 두 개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누구나 초보자들도 쉽게 배를 이반 자반을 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입문자들한테는 필수죠. 근데 금액이 비싼 거죠. 앞쪽에, 오, 또 오른쪽으로 이렇게 보니까 오토파일럿 기능도 지금 다 들어가 있어요. 오, 이 요트에 들어갈 수 있는 모든 풀옵션 장비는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야, 그리고 또 위에 비미니도 보니까 새 걸로 이렇게 교체를 해놨는데, 야, 이 디테일 마감이 아, 너무 좋습니다. 뒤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기본적으로 이 뒤쪽 콕핏에는 뭐 좌우로 뭐 한 네 분, 네 분, 여덟 명이서 이렇게 앉아가지고 음식도 그리고 차도 와인도 한잔 할 수 있는 이런 바가 있습니다. 자, 이 바도 대부분 요트는 똑같이 돼 있어요. 이 바, 이 테이블을 이렇게 올려서 뒤에 이렇게 락 장치가 있어요. 그러면 좌우로 앞 뒤로 어, 여덟 분이 어, 여기에서 음식도 와인도 한잔 할 수 있는 이런 테이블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야, 이 테이블도 관리 상태가 정말로 잘 되어 있어요. 깔끔합니다. 자, 그리고 가운데에도 이런 수납장들이, 이 요트들은 필요 없는 공간을 이 활용을 많이 할 수 있게끔 정말로 좀 디테일하게 신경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앞쪽 이 테이블 쪽에 보면, 자, 이거는 모든 배들은 다 장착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나침입니다. 어, 대부분 이런 디지털 프로타로 보는 나침이도 있지만 아날로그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어, 어떤 상황이 돼도 고장이 없는 이런 나침이가 지금 앞쪽에 장착이 되어 있네요. 콕핏 안쪽에 이런 수납장들이 아, 뭐 양쪽으로 세 개가 있어요. 오, 자, 이게 지금 자동 배수 라인입니다. 아, 배수도 물이 찼을 때 물도 빠지지만 지금 이쪽 오른쪽을 여니까 이쪽에가 어, 기름을 넣을 수 있는 기름 밸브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이 뚜껑을 열어서 여기다가 경유를 넣으면 되는 겁니다. 디젤 엔진이니까. 그리고 옆에 이렇게 하나 보니까 초보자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어요. 이 선실 배 안에가 뭐 물이 찼다든가 이랬을 때는 수동으로 이렇게 작동하는 수동 펌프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에 긴 이렇게 알루미늄 봉을 꼽아 가지고 왔다 갔다 하면서 배 안에 혹시 선실에 물이 차 있을 때 이걸로 빼는 수동 밸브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오른쪽 왼쪽에 두 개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쪽도 똑같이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오른쪽은 기름을 넣는 주입구고 왼쪽은 물을 어, 안에 식수라든가 청수를 넣을 수 있는 청수 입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운데 한번 열어볼게요. 큰 문이 하나 있네요. 이야, 하하, 여기도 메인 큰 창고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은 이렇게 기름 탱크라든가 뭐 여러 가지 비품들이 아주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바로 입구 쪽에 보면 소화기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요트의 기본이겠죠. 자, 앞쪽에 보면 윈치가 이렇게 총 여섯 개가 달려 있습니다. Port starboard 쪽으로 세 개씩 세 개씩 달려 있어요. 지금 앞쪽에 이렇게 두 개가 달려 있는 거는 수동으로 어, 작동이 되는 거고요. 지금 이 뒤쪽에 이렇게 오른쪽 port starboard 쪽으로 두 개 되어 있는 거는 자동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자동이 좋은 이유가 해양에서 운항을 할 때 혼자서 이렇게 세일링 하기가 좀 많이 힘듭니다. 전문적인 사람이 아니면. 근데 이런 자동을 달아놓으면 혼자서도 충분히 요트 세일링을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이렇게 보면 대부분 바닷가에서 오래 있는 배들 보면 이런 페인트라든가 이런 게 손상이 있고 벗겨진다고 이런 게 보이는데 이거는 그런 게 하나도 없어요. 정말로 관리 상태가 아주 A급입니다.
자, 앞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 요트는 전문적인 레이싱용 이게 아니고 패밀리용입니다. 이 선주님이 운항할 때 최고로 편한 스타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대부분 main sail도 이렇게 내리면서 접어가지고 접는 타입이지만 이건 안에 폴더식으로 안쪽에서 세일이 이 마스트 안에 감긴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참 이런 장비들이 옵션이 들어감으로써 좀 더 비싼 장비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자, 그리고 jib sail도, 오, jib sail도 지금 상태가 이 선주님이 세일링을 엄청 좋아하셔가지고 세일링을 많이 아끼면서 운항을 했다는 게 딱 보입니다. 자, 앞쪽으로 한번 볼게요. 자, 멘트를. 자, 모든 배들은 앞에 선수 쪽에 이런 창고가 있습니다. 지금은 옆쪽에 펜다를 스페어로 이렇게 넣어놓는 보관 장소로 지금 쓰고 있습니다. 오, 야, 좋은 배든 나쁜 배든 어느 배를 제가 딱 들어오면 느끼는 게 있어요. 야, 이 선주님이 얼마만큼 배를 정성껏 좋아하면서 관리를 하는가, 이걸 딱 볼 수가 있는데, 들어오자마자 먼저 향기부터가 다릅니다. 소재 자체를 다 원목 우드예요. 야, 소파도 어, 천연 가죽 소파입니다. 정말로 부드럽고 폭신폭신한데요. 자, 여기도 테이블이 여러 명이 앉아서 즐길 수 있는 테이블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자, 테이블도 이렇게 접힙니다. 이따가 나가서 제가 또 운항도 해보겠지만, 어, 뭐 배 엔진 소리도 한번 들어봤는데, 어, 엔진 상태도 좋고 발전기도 어, 뭐 소리가 아주 좋더라고요. 야, 지금 배 엔진룸을 열었어요. 야, 엔진룸 상태가, 엔진룸 상태도 정말로 깔끔합니다. 밑에 뭐 오일이라든가 이런 것도 한 방울도 없고요. 자, 지금 이 바바리아 사십육 사이즈가 처음에 그냥 노멀로 올 때는 오십오 마력의 볼보 엔진이 지금 들어가 있는데, 지금 이거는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칠십오 마력 엔진을 올려놓은 것 같아요. 엔진 공간이 아주 크게 잘 돼 있어요. 수리 점검이 용이하게, 오, 그리 어렵지 않게, 대부분 요트들 보면 엔진룸 들어가면 너무 공간이 좁다든가 점검을 할 수 있는 구간이 조금 불편한 부분이 있었는데, 야, 이 배는 뭐 점검 구간이 아주 커요. 모든 거를 다 바라볼 수 있게끔 이렇게 이런 배선, 배전판이라든가 요 이런 게 아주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엔진의 이 소음이라든가 이런 것도 좀 심하게 날 수 있지만, 이 정말로 디테일하게 이 방음재도 정말로 잘 붙여놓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사롱 안쪽에 이런 주방입니다. 이런 이 공간들을 아주 효율적으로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안쪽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자, 오른쪽에 지금 냉장고라든가 이런 게, 야, 다른 요트에 비해 좀 고급스럽다는 느낌이 바로 눈에 들어옵니다. 일체형으로 돼 있고, 자, 오, 슬라이드식으로 해가지고 음식을 넣을 수 있는 냉장, 그리고 밑에 있는 냉동, 오, 냉장, 냉동. 그리고 또 주방에 보면 뭐 전자레인지라든가 오븐, 지금 이렇게 보이시죠? 움직이죠? 그 요트들은 배를 운항 중에 좌우로 흔들림이 있다 보니까 음식을 할 때 여기에 음식을 올려놓고 운항을 할 때 이게 같이 움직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음식물이 이렇게 넘어지지 않게끔 그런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위쪽에 레버를 버튼을 눌리고 내리면 여러 가지 수납을 할 수 있는 수납장들이 전부 다 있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자, 이 요트는 총 안에 선실이 세 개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맨 앞쪽 선수 쪽이 마스터 룸이고, 그리고 뒤쪽 port starboard 쪽으로 크루 룸이 양쪽 두 개가 있습니다. 자, 뒷방부터 제가 소개를 할게요. 자, 야, 뒤에 룸 안에 들어왔어요. Port starboard 쪽에서 두 분, 두 분씩 네 분, 마스터 룸 두 분, 여섯 명이서 침실에서 편안하게 쉴 수 있고, 뭐 소파도 워낙 자리가 넓다 보니까 가족들, 어, 지인분들하고 와가지고 쉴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지금 뭐 원목으로 들어가고 여러 가지 이런 부분에서 이 색감이라든가 아, 이런 게 조화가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port starboard 침실 양쪽 크루 룸 두 개, 각 방마다 화장실이 따로따로 있습니다. 이 배에는 어, 안에 침실이 세 개고 화장실도 세 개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야, 불편하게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할 필요 없이 이렇게 방마다 화장실까지 다 배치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자, 이쪽 starboard도 마찬가지예요. 야, starboard도 뭐 오른쪽 왼쪽하고 똑같이 돼 있고, 야, 근데 나 이 마감이 다른 요트들에 비해 정말로 퀄리티가 틀리다. 아, 고급스럽게 잘 해놨네. 자, 이제 마스터 룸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야, 마스터 룸 정말로 넓습니다. 이 지금 침실이 지금 크루 룸에 비해 뭐 두 배가 아닌 세 배 이상 크시다고 보면 될 거예요. 바로 위쪽에 해치문이 바로 두 개가 있습니다. 어, 위에 바로 마스터까지 바로 보이면서 하늘을 볼 수 있는 두 개의 해치가 있네요. 그리고 이런 창마다 이런 모기장들, 아, 이런 것도 하나는 모기장, 하나는 햇빛을 가려주는 게 장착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조금 조그만한 공간을 그냥 필요 없이 놔두는 게 아니고 모든 수납을 할 수 있게끔 뭐 많은 수납장들을 만들어 놨어요. 자, 마스터룸만큼은 좀 특별하게 화장실하고 세면대 따로가 있습니다. 반대쪽은 전용 샤워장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어, 그래도 이 선장님이 이렇게 앞쪽에 탈 때에는 이런 좀 멋지게 고급스럽게 샤워실하고 화장실을 또 별개로 해놓은 것 같아요. 어, 샤워를 하기에 공간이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또 별도로 만들어 놓은 건 좋은데 샤워하기에 조금 불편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또 오른쪽 왼쪽으로 어, 옷장, 수납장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바바리아 사십육 크루저 스타일을 소개를 자 마쳤습니다. 자, 금액이 중요하겠죠. 선주님이 사억 오천을 이야기했습니다. 지금 이 배가 처음에 새걸로 올 때는 거의 팔억 이상에 가까운 배입니다. 이 배는 부산 해운대 수영만 요트경기장에 있습니다. 언제든 한번 오셔가지고 시운전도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서 마음에 드시다고 하면 해운대로 오시면 됩니다. 시운전을 할 때 기본적인 비용을 받습니다. 기름값은 무조건 내야 됩니다. 마음이 들으셔가지고 사셨을 때는 그런 비용을 다 빼드리겠죠. 자, 여기서 중고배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디스커버마린 오방선장이었습니다.